아, 네네.
오빠가 자대 배치라는 걸 해요.
네.
이 년 동안 이제 생활할 곳을 처음 배치를 받은 거야.
그쵸. 알죠, 알죠, 알죠.
너무 중요한 날이야. 뭐 누구, 뭐 누구, 뭐 서동진 했겠죠? 근데 갑자기 거기에 틀어져 있는 그 티비에 비밀병기 그녀라는 걸그룹 분들 나와서 왜 이렇게 하는 예능이 있었거든요. 너무 열심히 해서 우승을 해서 제가 울었어요, 거기서. 우는 모습이 오빠가 딱 자대 배치 받아서 딱 서동진! 하는데 제가 울고 있더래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오빠가 오 이렇게 하다가 그 분이 이제 딱 돌리시려고 선임분이 어, 어, 어.
어머, 어머.
딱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데 이제 서동진 하고서 저 죄송한데 <laughs> 티비 좀 잠깐 <laughs> 그거 지금 보던 거 봐도 되겠습니까? 이렇게 한 거야. 그러니까 그 선임분도 하다가 너무 황당하다. 이거 너무 말이 안 되는 아나무인의 정말 요 진짜 미친놈인가 하는 표정으로 그래 봐 이렇게 했대요.
어, 왜 미친놈이다, 저거는.
그래서 제가 다 우는 걸 보고 엔딩 딱 하고 나서 네 이제 됐습니다. <laughs>